도군티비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테슬라가 유럽에서 미친 supercharging 인센티브를 최근 발표했습니다. 연말까지 모델 Y 차량을 인도받게 되면 테슬라의 광범위한 네트워크에서 일 년 동안 무료로 충전할 수 있는 혜택을 제공한다고 하는데요. 회사는 연말에 미국과 중국 대비 비교적 올해 판매량이 낮은 유럽에서의 주문을 끌어올리기 위해 무료 supercharging 및 기타 인센티브와 같은 전략을 펼치며 배송 수치를 늘리려 하는 것이 확인되었고요. 만약 이후 테슬라 판매량이 유럽까지 살아난다면 당장 분기 이피에스 증가에도 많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어 이후 추가적인 전략이 나올 가능성도 큽니다. 참고로 테슬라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이 승리하면서 삼 일간 급등한 이후 다시 일조 달러 클럽에 복귀하였고 주가는 이 년 만에 처음으로 삼백 달러를 돌파하였으며 테슬라의 시가총액은 지난 삼 일 동안 이십오억 달러가 증가하였는데요. 이후 큰 급락 없이 주가를 유지 및 추가 상승하기 위해서는 다음 분기 이피에스가 매우 중요할 수 있기 때문에 회사는 유럽 판매 동향에 신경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최근 테슬라의 주가 급등과 함께 비트코인의 폭발적인 상승의 시작점이 열렸으며 칠만 삼천팔백이십육 불 전고점 돌파한 이후 칠만 오천사백십오 불, 칠만 육천오백십사 불, 칠만 육천구백팔십칠 불, 칠만 칠천이백구십구 불, 최근 팔만 천오백사십사 불까지 계속 신고점을 연달아 갈아치우고 있고요. 이에 따라 테슬라는 지난 십 일 동안 비트코인에서 일억 이천백만 달러를 얻었고 이후에도 추가적인 이득을 얻을 것입니다. 현재 세 달 기준 비트코인은 플러스 삼십삼 퍼센트, 테슬라는 플러스 사십육 퍼센트의 수익률을 보여주며 둘 다 굉장한 상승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비트코인은 이제 반감기 포뮬선 상승의 시작점이 열려 이번 사이클 폭발적인 상승을 할 수 있으며 여기에 따른 이유와 중요 자료들은 도군티비 커뮤니티 기분좋다 이상 멤버십 게시판에 자세히 나와 있고 최근 십일월 칠일 기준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은 십일억 천팔백삼십육만 달러 규모의 많은 비트코인을 사들이며 기록적인 유입량을 보여주었는데요. 이에 십일월 칠일 하루에만 미국 비트코인 이티에프는 총 십삼억 칠천이백이십팔만 달러, 만 칠천팔백팔십 개의 비트코인을 매입했고 이런 엄청난 매입이 현재 기관들 사이에서 일어나고 있음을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 운용사 블랙록은 전고점을 뚫은 비트코인이 이번 반감기 사이클 최고점을 향해 상상을 초월한 상승이 나올 수 있음을 미리 암시하고 기록적인 물량을 계속 사들이고 있으며, 앞으로 전고점 돌파로 시작점이 열린 비트코인은 반감기를 맞아 공급 수요 충격이 오면서 포뮬선 상승이 진행될 것입니다. 또한 여기에 따른 알트코인들의 상승은 믿기 어렵겠지만 최소 열 배 이상, 많게는 오십 배 이상도 충분히 가능한데요. 최근 도군TV 노블레스 멤버십 회원님들에게 추천해드린 도지코인 경우 대부분 백팔십 원대 매수를 하셨고, 영상을 만들고 있는 현 시간 기준 사백 원을 돌파해 백삼십삼 점 구사 퍼센트의 수익률이 나오고 있고요. 짧은 시간 안에 많은 분들이 두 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근데 더욱 놀라운 점은 이번에 추천드리는 코인들은 두 배, 세 배 벌자고 하는 게 아니라 이번 사이클 내 최소 열 배에서 최대 사십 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점이고, 여기에 따른 이유는 노블레스 멤버십 회원님들에게는 이미 말씀을 드렸죠. 한 가지만 말씀드리자면 이 개월 알에스아이가 이천이십 년, 즉 대규모 강세장 직전에 마지막으로 본 수준으로 상승했고, 이는 다음 세 달 동안의 상승폭이 엄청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참고로 노블레스 회원님들에게는 이번 반감기 사이클 모든 핵심 정보와 매도 타이밍까지 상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며, 이번에 모두 엄청난 수익 가져갈 수 있고요. 빠르게 폭발적으로 상승한 만큼 추후 최고점 도달 시 폭락도 빠르게 나올 수 있으니 고래 세력들과 함께 우리도 같이 잘 빠져나와 이번에 많은 돈을 축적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부분은 커뮤니티와 일 대일 전용 게시판의 메시지를 보시고 계속 피드백을 드릴 예정입니다. 이번 기회를 잡은 분들은 정말 인생의 전환점이 될 것이며, 이번 사이클 후반부가 지나면 많은 부자들이 나올 것 같네요. 이후에 추가 영상 올릴게요. 도군티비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